음, 추티 감사합니다. 맵 뭐가 좋냐고? 일단 우리끼리니까 좀 작은 맵 뭐가 있지? 연계회. 응? 야, 일단 준비하자. 맵? 일단 무난하게 시장 먼저 하자. 시장 무난하긴 해. 나하고 소티하고 헨니하고 처음 했을 때도 시장 먼저 하지 않았었냐? 한지역 윗집 누나. <laughs> 니 변했어.
야, 안 켰냐?
좀 한 다음에 끌 거예요.
목소리 낮춰야겠다.
흠, 흠. 마우스 보이나? 체크. 안 보이는군. 아벤 잘가. 야이씨, 자러 갈 거면 뭐하러 리방해달라 했어. 잘가. 알았어, 알았어. 아, 소티한테 각질 제거 받아볼 걸 그랬나? 요즘 얼굴이 하얗게 일어나는 기분이야. 음, 요거 해야지. 아, 소티 로딩 중이구나. 쟤? 늦게 들어와서. 아이씨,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
시작합니다. 구, 팔, 칠, 육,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
마 이거 공방이었어?
야,
응?
나 왜, 나 왜 인터넷은 연결돼 있는데 왜 스캅은 안 되고
몰라?
게임 안, 안 될까? 아까 네모, 아까 완호형 골랐는데?
여기 비번 안 걸었어? 저런. 이거 한번 이거 찾는 사람이 무기를 쏜다던가 칼을 휘두른다던가 할 때마다 체력이 달아. 애를 맞춰야지 그만큼 회복해.
재부팅하고 들어갈게.
음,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응? 이거 이던가? 뭐지? 이건 언제 생겼대? 전에는 없었는데? 오케이. 어, 이거 아니네? 음, 어? 뭐지? 뭐, 뭐 떨어진 것 같았는데? 뭐지? 뭔가가 떨어졌어요. 무언가가 떨어졌어요. 뭐지? 뭐, 뭐가 날아다니는 것 같은데? 어? 아이, 뭐야. 배경에 있는 새 그림자였구나. 예라이. 팔, 칠, 육, 오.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런 데 있을 수도 있어. 이런 거라든지. 아니네? 아님 말고, 아님 말고. 비켜. 찾아라 비밀의 열쇠. 이거 수상적은 아니네?
버티기 힘들다.
전봇대 돌아다닌다고? 어디? 올. 감을 잃지 않았어, 소티. 나 이제 체력이 십밖에 안 남았어.
연계는 어서와. <laughs> 닉네임 왜 저, 저, 어? 걸렸다, 이 새끼. 오이씨. 대놓고 움직여? 요거 해야지. 어디 보자. 나 마이크 이상하다고? 왜? 내 마이크가 왜 이상해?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구,
너무 작아? 내가, 내가 작게 얘기해서 그래.
오, 사, 삼,
크게 얘기 못해.
일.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나머지 어디 있지? 응? 저기 있나? 올, 적절하다. 어? 안녕? <laughs> 안녕. 카메라 보이지? <laughs> 너 위험하다. 카메라? 일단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프리징 했지. 그 다음 그 상태로 Q. 그럼 자유시점이야. 네 몸은, 네 몸뚱아리는 그대로 있어. 어, 됐네. 돌아다녀. Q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원래대로 돌아와. 참고로 나는 이거지롱, 이거지롱. 전에는 가로등 불빛 없는 걸 찾으면 됐었거든? 바뀌었네.
육,
은근 빛나네.
삼, 이,
삼, 이, 일. 변한다. 아이씨. 좀 조그만한 걸 원했는데. 요호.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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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굿. <laughs> 살려줘. 살려줘. 어, 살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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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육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육십 초. 버닝타임 때는 애들이 기관총으로 바뀌면서 체력이 안 달아. 조심해. 살금, 금, 살금, 금, 살, 금, 살, 금.
삼십 초 남았습니다.
버닝타임. 어, 저런.
이십 초 남았습니다.
둘이 친구라서 막 알려줄 수도 있는데? 친구처럼 보여. 닉네임이 있다. 맞춘 것처럼.
십 초 남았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엣, 농락. 오호. 아이, 너 보디가드로 살아남았어? 좋아. 어디 한번 찾아보자. 버닝타임 렉걸려? 저런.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바다로 시작하는 거? 비닐방으로 안 해가지고 뭐야? <laughs> 걔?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걔 누구였지?
구, 팔,
내 거 예전 녹방 보았을 때 완흥 쪽이랑 같이 했을 때도 있더라고.
삼, 이, 일.
너무 많아. 자, 일단은 올 개불사 바로 걸렸네. 음, 저런. 티가 났나 보. 어디 보자. 어디에 있을꼬? 음, 여기 있나? 여기 없네. 올.
으차. 아이씨, 더 없는 건가? 혹시 이거? 아니네. 쓰레기통. 오! 올! 잡았어. 개쩐다. <laughs> 개억으로. 야, 나 움직인다?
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이거 어떻게 못 올라가나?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씨, 괜히 이걸로 했나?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떡하지? 괜히 이걸로 했나봐. 아이, 좆됐네. 아이씨, 몰라. 난 망했어. 몰라? 레비인가? 소티야, 나 망한 거 같지? 아, 제발. 즐거웠어. 예, 이런. 너무 부자연스러웠지?
구,
소티야, 닭은 좀 돌아다녀야 돼. 그렇게 가만히 있으면 걸려.
사, 삼, 이, 일.
어, 회로 왔다. <laughs> 아, 내 거 올려 했어? 나 이미 죽었었는데. 아, 나 안 되겠다. 꺼야겠다. 압박감이 있어. 흑흑. 다음에 보자. 아니, 내일이지.